자, 그리고 이제 박정희 정부로 보겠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집권 기간이 18년입니다. 훨씬 길어요. 그래서 긴 만큼 뭔가 사건 사고가 많아. 먼저 우리가 1960년 4월 19일에 우리 4.19 혁명을 겪잖아요. 그리고 아까 장면 내각이 들어섰다고 했지. 그리고 나서 사실 여러 막 움직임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억눌렸던 그 민주화 욕구가 터져나오면서 얼핏 보면은 전국이 혼란스럽다고 느낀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61년 1년 후에 5월 16일에 박정희를 중심으로 한 군부 세력이 군사정변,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죠. 그래서 5.16 군사정변을 통해서 사실상 정권을 장악합니다. 군사정변 5.16 쿠데타 당시의 사진이죠. 가운데가 박정희 당시 군인이었죠. 그리고 국가재건 최고회의라는 기구를 만들어요. 여기서 사실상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의 권한을 여기서 갖고 있었고, 그리고 지금 국정원, 국가정보원의 전신이죠. 중앙정보부가 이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두 개 기관을 통해서 사실상 정권을 장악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 법도 바꿉니다. 우리 예전에는 내각 책임제였잖아요. 이거를 다시 대통령 중심으로 바꿔요. 그리고 국민들이 직접 투표하게 직선제로 바꾸고, 아까 뭐 양원제로 바꿔서 참의원, 민의원 이렇게 의원이 두 개였거든. 그거를 하나, 지금 우리의 국회 생각하시면 돼요. 단원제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63년에 이렇게 바뀐 개헌안을 토대로 당선이 됩니다. 63년도에. 그리고 나서 한 게 사실 이때 우리가 진짜 너무 가난했지. 돈이 하나도 없었잖아. 그래서 일본한테 돈 받고 차관 빌려오는 그 명분으로 한일협정을 맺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외무장관 오히라랑 중앙정보부장, 지금의 국정원장이었던 김종필이 서로 비밀회담을 해서 한일협정을 맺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그게 빠졌어. 우리가 1945년까지 일제강점기였는데 이걸 생생하게 기억하는 국민들이 대부분인데 사과가 빠져. 일본의 사과를 이걸로 퉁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얼마나 부글부글하겠어. 이거는 제2의 한일 합방이다 하면서 대규모의 시위가 발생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좀 대표적인 게 6월 3일에 있었던 시위여서 6.3 시위가 나왔다. 그리고 오히라 김종필 비밀회담이 나왔다. 이런 게 나오면 아, 박정희 정부 시기구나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6.3 시위 때는 사실 고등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시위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당시 사진을 찾아보면은 고등학생들이 많습니다. 6.3 시위했던 그런 사진이고, 그리고 1년 후에는 우리가 지금 미국이 베트남하고 베트남 전쟁 중이었어요. 그래서 이 브라운 각서를 체결을 합니다. 이 브라운이 이름이에요. 미국 사람 이름이야. 그 사람하고 각서 체결을 했거든. 그래서 브라운 각서를 통해서 우리가 베트남에 파병하는 조건으로 베트남에 수출할 길을 좀 터줘. 그 다음에 우리는 몸만 보낸다. 너네가 총이랑 뭐 식량이랑 이런 거 너네가 대줘야 돼. 하고 미국하고 각서를 맺죠. 그래서 거의 한 9년의 기간 동안 굉장히 긴 기간에 베트남 파병을 합니다. 베트남 파병했던 건 우리 영화 국제시장에서도 나왔죠. 황정민 배우가 베트남 가가지고 있었던 그때 베트남 파병 당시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우리 똑같이 4년 중임으로 돌아갔거든요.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이 1963년에 당선이 돼요. 그리고 임기가 그럼 언제까지지? 1967년까지죠. 우리 4년 중임이니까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되거든요. 그러면은 1971년까지잖아. 그럼 1971년에는 물러나야 돼요. 그런데 역시 다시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중간 기간 69년에 3선 개헌을 해요. 이때도 정말 많은 야당 국회의원들이 반대를 했는데 우여곡절 끝에 어쨌든 3선 개헌이 이루어졌고 71년도에 대통령에 다시 한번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정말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은 유신체제가 들어서는데 이 배경이 이래요. 71년에 대통령이 되고 나서 1년 후에 72년도에 느닷없이 갑자기 뭐가 발표가 되냐면 7월 4일에 이후락 당시에 중앙정보부장이 우리가 북한하고 다음과 같이 뭘 맺었대. 그러면서 크게 세 가지를 발표합니다. 우리는 이거는 통일 얘기할 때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이라는 세 가지의 큰 기조를 갖고 북한과 통일에 대해서 앞으로 건설적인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라고 발표를 해요. 그러고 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오 뭐야, 우리 통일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나서 막 통일의 기운이 막 느껴지고 막 그러니까 3개월 후에 이걸 발표합니다. 유신헌법. 다가오는 통일시대에 맞춰서 우리가 통일이 되면 혼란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대통령 권한이 좀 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기조에서 다음과 같은 유신헌법을 발표합니다. 대통령 권한을 강화한다는 거랑 관련된 선택지는 다 답이 돼. 임기가 4년에서 6년으로 늘어나고 중임 제한 이런 거 없어. 영구집권 가능해졌고, 그리고 대통령이 국회를 해산시킬 수도 있고 국회의 뭐 한 3분의 1은 본인이 임명할 수도 있어. 그리고 대통령을 더 이상 국민들이 직접 뽑는 게 아니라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곳에서 체육관 같은 곳이 있는데 여기서 대통령을 선출합니다. 그런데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에 들어가는 회원들은 또 대통령이 선발해. 그러니까 이때 거의 그 지지율이 99% 정도 나와요. 사실상 영구집권의 틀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이런 식으로 유신헌법이 발표가 됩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우린 다시 독재의 길로, 누가 봐도 독재의 길로 들어섰으니까 여러 지식인들이 여기에 대해서 또 반대 목소리를 내요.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1976년에 전 김대중 대통령 이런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3.1 민주구국선언 발표하고, 그리고 3년 후에 무슨 일이 있냐면 YH 무역사건이라고 해서 YH 무역회사에 다니던 여공들이 우리 너무 임금이 짜고 우리 너무 대우가 불합리하다라고 하면서 야당 국회의원실에 모여서 시위를 해요. 근데 이거를 좀 강경 진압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강하게 진압을 하고 이 과정에서 여공 한 명이 사망하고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여기에 대해서 그 당시 국회의원이었던 김영삼 국회의원이 굉장히 크게 반대하니까 국회에서 아예 제명 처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상 이제 민주화가 굉장히 안 되는 상황이었죠. 이런 배경하에 많은 민주화 운동이 전국에서 일어났는데 그 중에서 부산 마산 지역에서 민주항쟁이 일어나요. 이거를 처리해라 라는 그 과정에서 중앙정보부장이랑 대통령이랑 갈등을 빚습니다. 남산의 부장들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술자리에서 갑자기 암살 사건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거를 10월 26일 날 당시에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재규가 대통령을 암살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암살당하면서 이 길었던 독재 정권이 막을 내리죠. 여기까지가 18년 박정희 대통령의 집권 기간입니다. 제가 경제나 뭐 통일이나 관련된 거는 또 따로 모아서 하나로 추려보려고 하니까 지금은 정치사적인 것만 좀 다뤄볼게요. 관련해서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내신도 큰 틀에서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민주화 운동에 대한 설명이네요. 보면은 YH무역 사건, 야당 국회의원직 제명, 김영삼이죠. 이것과 관련된 민주화 운동이니까 박정희 대통령일 거고, 답을 찾아보면은 박정희와 관련된 답이니까 유신체제 붕괴의 배경이 되었다. 부마 항쟁이 일어나고 이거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생기고 11.6 사태가 일어나기 때문에 1번이 답이다. 골라주시면 되고, 관련된 문제가 하나밖에 없네. 자, 당시에 진짜로 그 근처 거기 살았던 사람 중에는 10월 26일에 그 총소리를 들었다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